34번 들어갑니다. 중심 내용. 재생에너지 기반 시설 구축 과정에 필요한 화석연료 사용의 딜레마. 중심 내용을 이렇게 잡고 가면 되는데 내용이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서 밑에 내용 요약 써놨죠. 한번 읽어볼까요? 지구 온난화를 막기 위한 재생에너지 기반 시설 구축은 필수적이지만 그 과정에서 화석연료를 사용해야 하는 문제가 더 적극적으로 논의되어야 한다는 전체 내용이에요. 내용 잘 잡고 가야 돼요. 첫 문장 보죠. 미국 저널리스트인 리차드 헤인버그는 주장을 한다. 명사 that절이죠. 그리고 in ing 알죠? 뭐 하는 데 있어서, 구축하는 데 있어서, 재생 가능 에너지 기반 시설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to stop 목적을 나타내요. 지구 온난화를 막기 위해 재생 가능 에너지 기반 시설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실제로 관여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한다. 뭐에? 가장 큰 변화 프로젝트 중 하나의 인류 역사상. 내신 간단히 보죠. To stop 목적을 나타낸다는 것만 알고 있으면 되고 다음 문장 봐요. In addition to 나와 있죠. 뭐에 더하여. 그래서 태양열 패널과 그리고 풍력 터빈에 더하여. 잠깐만요. 우리 단어 하나만 보죠. 패널. 얘가 solar panel 그러면 태양광 패널, 그러니까 태양열 판 이란 뜻으로 해석이 되는데 이것만 알고 있으면 안 되고 잘 봐요. 토론 참석자. 그래서 우리 가끔 TV에 뭐 토론 프로그램 같은 거 보면 사회자가 초반에 이렇게 설명하잖아요. 오늘 나오신 패널 분들은 이러죠. 그래서 토론 참석자예요. 그리고 심사위원까지 알고 있으면 너무나 좋죠. 다 챙겨놓고 있어야 돼요. 다시 보죠. 태양열 패널 그리고 풍력 터빈에 더하여 우리는 구축해야 한다. 대체 교통 기반 시설, 농업 절차, 그리고 산업 과정을. 해석지 보니까 뭐 프로세스라고 돼 있던데 똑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산업 과정을 구축해야 한다. 그 다음 문장 뭐죠? 그 다음 문장이 주제문이에요. 보죠. 이런 변화는 일어날 수는 없다. 화석연료 없이 일어날 수 없다. 그럼 뭐죠? 내신, 예, 문장 삽입에 나올 수 있어요. 잘 챙겨놓고. 그 다음 장 봐요. For instance, 예를 들어 콘크리트 구조물 그리고 강철 요소 생산은 에너지 양을 필요로 한다. 이런 에너지 양이에요. 단지 생산 가능한 화석 에너지로 생산 가능한 에너지 양을 필요로 한다. 내신 보죠. 간단하게 for instance 정도 챙겨놓고 있으면 되고 넘어가죠. 자, 문장 보죠. 태양광 패널의 생산은 희귀하고 자, 값비싼 광물질을 요구한다. 이런 광물질이에요. 발굴되어져야 하는. 그리고 잘 봐요. 다시 requiring, 여기서부터 분사구문 시작해요. 그래서 다시 화석연료 사용을 필요로 하며. 됐죠? 내신 보죠. which 나와 있죠. 그래서 이 부분 여기가 which 자리인지 아니면 자, what 자리인지, what 같은 경우는 선행사 포함이기 때문에 앞에 선행명사 있으면 안 되죠. 선행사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자, which 자리일 수밖에 없고, 그리고 당연히 requiring 이렇게 자, 분사구문 ing로 시작하는 거 언제라도 챙기고 있어야 돼요. 다음 장 봐요. 예, 무조건 암기예요. 왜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해서 the 비 the 비 구문 무조건 영작으로 나온다 그랬죠. 그래서 빡세게 암기해야 돼요. 해석 보죠. 그래서 우리가 더 세게 밀수록, 재생가능 에너지 시스템을 향하여 우리가 더 세게 밀수록 더 빠르게 우리는 화석 에너지를 사용해야 한다. 건설 과정을 위해서. 빡세게 암기. 그 다음 문장 봐요. Not only but also가 쓰였죠. 그리고 this가 지칭하는 건 바로 직전 문장 전체 내용을 지칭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죠. 이것은 비쌀 뿐만 아니라 훼손하는 요인이다. 우리의 노력에 대한 이런 노력, 전 세계적인 배기가스를 줄이려고 하는 우리의 노력에 대한 훼손하는 요인이다. 마지막 문장 봐요. 헤인버그는 언급한다. 명사 that절이죠. 비용, 이런 비용. 이러한 새로운 에너지 기반 시설을 구축하는 비용은 좀처럼 is counted, 계산되지 않는다고 언급한다. 전환 제한에서. 전환 제한 뭔지 밑에 설명 써놨죠. 재생 가능 에너지 시스템으로의 전환 제한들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거 정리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전환 제한에서 어떤 전환 제한? 이런 전환 제한이에요. 그래서 계속적용법의 관계대명사 which가 꾸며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집중하는 경향이 있는 단지 에너지 공급 요구 사항에만.
그럼 내신 보죠. 내신 간단하게 보죠. 여기 which 나와 있죠. 너무나 생기초이긴 한데 계속적용법의 관계 대명사죠. 그래서 여기가 which 자리인지 아니면 관계대명사 that 자리인지, 관계대명사 that 같은 경우는 계속적용법으로 절대 쓰이지 않죠. 그래서 무조건 답은 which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됐죠. 자, 정리 잘 하시고, 자, 여러분들 걸로 만드세요. 다음 문제에서 만나요.